열왕기야 24장 여호야김 시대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올라오매 여호야김이 3년간 섬기다가 돌아서 그를 배반하였더니 야훼께서 그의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하신 말씀 같이 갈대아의 부대와 아람의 부대와 모압의 부대와 암몬 자손이 부대를 여호야김에게로 보내 유다를 처멸하라 하시니 이일이 유다의 임함은 곧야훼의 말씀대로 그들을 자기 앞에서 물리치고자 하심이니 이는 문화세이 지은 모든 죄 때문이며 또 그가 무지한 자의 피를 흘려 그의 피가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였음이라 야훼께서 사하시기를 즐기하지 아니하시니라 여호야김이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 질에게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우야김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에 그의 아들 여우야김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애굽 왕이 다시는 그 나라에서 나오지 못하였으니 이는 바벨론 왕이 애굽강에서부터 유브라데 강까지 애굽 왕에게 속한 땅을 다 점령하였음이더라. 여우야긴 왕이 될때 나이가 1 8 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누후 수다요 예루살렘 엘레단이 딸이더라 여호야기니 그의 아버지의 모든 행위를 따라서 야훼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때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신복들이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그 성을 애웠사니라 그의 신복들이 애웠살 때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도 그 성에 이르니 유다의 왕 여호야기니 그의 어머니와 신복과 지도자들과 내시들과 네 함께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매 왕이 잡으니 때는 바벨론 왕 여덟째 해이라. 그가 야훼의 성전의 모든 보물과 왕궁 보물을 집어내고 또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만든 것곧야훼의 성전 금그릇을 다 파괴하였으니 야훼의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그가 또 예루살렘의 모든 백성과 모든 지도자와 모든 용사 만 명과 모든 장인과 대장장이를 사로잡아 감에 비천한 자 외에는 그 땅에 남은 자가 없었더라. 그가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고 왕의 어머니와 왕의 아내들과 내시들과 나라의 권세 있는 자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고 또 용사 칠천 명과 장인과 대장장이 이천 명곧 용감하여 싸움을 할 만한 모든 자들을 바벨론 왕 바벨론으로 살아잡아가고, 바벨론 왕이 또 여우야김의 습부, 마따니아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고쳐 시드기아라 하였더라. 시드기아가 왕이 될때 나이가 21세라. 예루살렘에서 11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하모다리오 림나인 레미아의 딸이더라. 그가 여우야김의 모든 행위를 따라, 야외 보시기에 악을 행한지라. 야훼께서 예루살렘과 유다를 진노하심이 그들을 앞에서 쫓아내실 때까지 이르렀더라. 시드기야가 파벨은 왕을 배반하니라. 히브리서 6장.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침례들과 안수와 죽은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털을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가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 놓고 욕되게 함이라 땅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이 되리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 하시느니라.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 주고 복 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맹세는 그들이 다투는 모든 일의 최후 확정이니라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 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닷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매기세댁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요일 3장 보라, 그날 곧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 가운데서 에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그때에 내가 만국을 모아 데리고 요사바 골짜기에 내려가서 내 백성, 곧내 기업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거기에서 그들을 신문하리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을 나라들 가운데 흩어버리고 나의 땅을 나누었음이며 또 제비뽑아 내 백성을 끌어가서 소년을 기생과 바꾸며 소녀를 술과 바꾸어 마셨음이니라. 두로와 시돈과 블레셋 사방아, 너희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가 내게 보복하겠느냐? 만일 내게 보복하면, 너희가 보복하는 것을 내가 신속히 너희 머리에 돌리리니, 곧 너희가 내 은과 금을 빼앗고 나의 진귀한 보물을 너희 신전으로 가져갔으며, 또 유다 자손과 예루살렘 자손들을 헬라 족속에게 팔아서 그들의 영토에서 멀리 떠나게 하였음이니라. 보라, 내가 그들을 너희가 팔아 이르게 한 곳에서 일으켜 나오게 하고 너희가 행한 것을 너희 머리에 돌려서 너희 자녀를 유다 자손의 손에 팔리니 그들은 다시 먼 나라 스바 사람에게 팔리라. 야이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너희는 모든 민족에게 이렇게 널리 선포할 지어다. 너희는 전쟁을 준비하고 용사를 격려하고 병사로 다 가까이 나와서 올라오게 할지어다. 너희는 보습을 쳐서 칼을 만들지어다. 나을 쳐서 창을 만들지어다. 약한 자도 우리에게는 나는 강하다 할지어다. 사만년아의 민족들아 너희는 속히 와서 모일지어다. 야외여 주의 용사들로 그리로 내려오게 하옵소서. 민족들은 일어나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올지어다. 내가 거기에 앉아서 사만의 민족들을 다 심판하리로다. 너희는 나설사라 곡식이 이것도다. 와서 발불지어다 포도드 틀이 가득히 차고 포도주 독이 넘치니 그들의 약이 큼이로다. 사람이 많음이여 심판의 걸작에 사람이 많음이여 심판의 걸작에 야외 날이 가까움이로다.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그 빛을 거두도다 야외께서 시원해서 불을 짓고 예루살렘에서 목소리를 내시리리니 하늘과 땅이 진동하리로다 그러나 나외께서 그의 백성의피난처 이스라엘 자손의 산성이 되시리로다 그런지 너희가 나는 내 성산 시온에 사는 너희 하나님 야외인 줄알 것이라 예루살렘이 거룩하리니 다시는 이방 사람이 그 가운데로 통행하지 못하리로다 그날에 산들이 단포도주를 떨어뜨릴 것이며 작은 산들이 저절 흘릴 것이며 유다 모든 시내가 물을 흘릴 것이며 야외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와서 시띵골짜기에 대리라 그러나 예굽은 황무지가 되겠고 에둠은 황무한들이 되리니 이는 그들이 유다 자손에게 포악을 행하여 무죄한 피를 그 땅에서 흘렸음이라라 유다는 영원히 있겠고 에루살렘은 대대로 있시리라 내가 전에는 그들의 피일림 당한 것을 갚아주지 아니하였거니와, 이제는 갚아주리니, 이는 야이께서 시원에 거하심이니라. 시편 144편. 나의 반석이신 야이를 찬성하리로다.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는 도다. 야외는 나의 사랑이시오, 나의 요새이시오, 나의 산성이시오, 나를 건지시는 이시오, 나의 방패이시니, 내가 그에게 피하였고, 그가 내 백성을 내게 복종하게 하셨나이다. 야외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일까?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니이다. 야외여, 주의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며, 산들의 접촉하사 연기를 내게 하소서 번개를 번쩍이사 원수들을 흩트시며 주의 화살을 쏘아 그들을 무찌르소서 위에서부터 주의 손을 펴사 나를 큰 물과 이방인의 손에서 구하여 건지소서 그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며 그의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열줄 비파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저는 왕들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자시요 그의 종다윗을그해아려는 칼에서 구하시는 자신이이다 이방인의 손에서 나를 구하여 건지소서 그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며 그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우리 아들들은 어리다가 장성한 나무들과 같으며 우리 딸들은 궁정의 양식대로 아름답게 다듬은 모퉁이똘들과 같으며 우리의 곳간에는 백곡이 가득하며 우리의 양은 들에서 천천과 만만으로 번성하며, 우리 수선은 무겁게 실었으며또 우리를 침누하는 일이나, 우리가 나아가 막는 일이 없으며, 우리 거리에는 슬피 부류주짐이 없을 진데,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야훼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또다.